더 나아가서 내가 아무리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려고 해도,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해도, 멘탈을 강하게 하려고 해도, 좋은 습관을 만들려고 노력해도 나에게 이미 형성되어 있는 시냅스가 늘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쪽으로 강화돼 있어. 어, 툭하면 술 생각 나게 해. 툭하면 자극적인 음식 땡기게 해. 툭하면 무기력하게 해. 그러면 그게 나의 무의식이고, 내 무의식이 그렇게 구조화돼 있으면 나의 운명이 그쪽으로 끌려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 그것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 기존에 형성되어 있는 내가 원하지 않는 습관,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강화된 시냅스를 없애고 거기 내가 원하는 방향의 시냅스를 만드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무엇인가? 그건 바로 새로운 시냅스를 강화해서 기존에 내가 원하지 않는 시냅스를 덮어버리는 거예요. 덮어 씌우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뇌에 새로운 시냅스를 연결하고 강화할 것인가? 자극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그러면 뇌에 줄 수 있는 자극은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